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2022년 닌자고 숏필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Let's go! 일단 이 숏필름들은 아직 레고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진 않았고 구글에 ninjago.com이라고 친 후 닌자고 level up이라고 써있는 버튼을 클릭하면 볼 수 있는 숏필름들입니다. 총 7개의 숏필름이 공개되었고 중간중간에 퀴즈도 나오지만 바로 첫 번째 숏필름부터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숏필름은 예고편입니다. 일단 시작은 마스터 우가 닌자들을 다음 단계로 수련시켜야 한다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우는 닌자들에게 호기심,
Level up your curiosity.
균형,
Level up your balance.
지혜,
Level up wisdom.
정직,
Level up your honesty.
관대함,
Your generosity.
용기를 강조하며 가르치죠.
Level up your courage.
그리고 닌자가 되라고 하며 예고편은 끝납니다.
Continue your journey. Be ninja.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숏필름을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이 숏필름도 똑같이 호기심, 균형, 지혜, 정직, 관대함, 용기를 닌자들에게 가르치며 시작되고 밖에서 어떤 소리가 갑자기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스터우는 문을 열고 나가죠. 닌자들은 가만히 명상을 하지만 니아는 밖에 나는 소리가 궁금해 나가보는데 마스터 우가 드래곤에게 잡혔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숏필름도 첫 번째 숏필름과 이어지는데 모든 닌자들이 마스터 우를 따라와 포탈을 타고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용암 괴물이 출몰해 닌자들을 공격하고 뱀들까지 깨어나 닌자들을 공격하려 하죠. 그리고 이번 숏필름에선 새로운 콜의 성우인 앤드류 프랜시스 성우님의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한번 들어봅시다.
It's too much. I have to find balance.
생각보다 너무 훌륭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어쨌든 다시 숏필름으로 돌아와서 콜이 마스터 우의 가르침인 균형을 잡아라라는 말을 떠올리며 끝나게 됩니다. 다음 숏필름으로 넘어가죠. 로이드는 프라임 엠파이어로 넘어오게 되고 마스터 우를 구하러 드래곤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다른 닌자들도 로이드를 따라오지만 너무 많은 적들이 방해를 하고 있어서 니아는 계속 힘으로 밀어붙여야 한다고 말하지만 로이드는 우리가 영리해야지 힘으로 밀어붙이면 안 된다고 말하며 끝이 납니다. 다음 숏필름으로 넘어갑니다. 카이와 제이는 프라임 엠파이어를 벗어나 네버 영역으로 오게 되는데요. 그리고는 얼음 황제를 만나고 얼황은 자기의 병사들과 1대1 전투에서 이기면 잡혀있는 닌자들을 풀어주고 포탈을 열어주겠다 합니다. 결국 제이는 1대1로 얼음 병사를 이기지만 사실은 제이도 넘어졌죠. 하지만 카이는 얼음 황제가 못 봤으니 그냥 넘어가자 합니다. 그럼 다음 숏필름으로 넘어갑니다. 콜과 자는 스컬 던전에서 해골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우는 드래곤에게 잡혀서 포탈로 들어갔고 게클족은 평소와는 다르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게클족들의 무기가 부서지면서 위기에 처하게 되고 잔이 어떻게 고칠지 고민하면서 끝납니다. 그럼 마지막 숏필름으로 넘어갑니다. 모두 결국 스컬 던전을 포탈로 빠져나와 미지의 섬에 도착하게 되고 잡혀있는 마스터 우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우를 잡고 있는 드래곤들은 방어막을 만들어서 조그마한 입구밖에 없었죠. 그래서 고민하던 닌자들은 이번에도 영리한 전략이 필요하다 말하지만 카이는 지금은 전략보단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라고 말하며 돌진하면서 마지막 숏필름도 끝나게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숏필름들은 마스터 우의 가르침들인 호기심, 균형, 지혜, 정직, 관대함, 용기가 메인 메시지로 시즌 11부터 미지의 섬까지 나왔던 장소들이 다 나오는데요. 정말 잘 만든 숏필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숏필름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e ninja.